안녕하세요. 저는 박지은이고요. 방탄소년단 팬 아미 5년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취업아카데미 우수 수료생 24살 변건우입니다.
두 분 밥 친구 가능하세요?
네.
밥 먹고?
오,
네, 그러면 식사하세요.
맛있겠다.
와, 치킨.
와.
아,
자, 각자 분야 소개해 주세요.
나는 A&R에 관심이 있어. 팬들이 그러잖아. 기획사에서는 그걸 못 해주는지 이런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 쪽에서 일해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어.
음. 저도 지은이처럼 A&R 파트에 관심이 있는데 이제 글로벌하게 나간 한류 스타들 직접 기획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.
오빠는 청년취업 아카데미에 신청을 했다 했잖아.
맞아, 맞아.
그거 어떻게 신청하게 됐어?
이제 엔터테인먼트에 그때 이제 전부터 관심이 있었었는데 이제 군대에서 초록창에다가 엔터테인먼트 실무교육 뭐 이런 거 검색하다 보니까 고용노동부에서 또 이렇게 운영을 하는 청년취업아카데미 프로그램이 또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게 있더라고.
응. 응. 응.
전역하자마자 맨날 카페 맨날 들어가면서 지원서 언제 열리나 확인하고 그랬었어.
오. 그러면 거기서 어떤 걸 하는 거야?
청년취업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우리 엔터테인먼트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더라고.
음.
그래서 내가 했던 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주자면은 지은이 너가 좋아하는 페이크 러브, 그 음악이 만들어지는 과정, 작곡부터 작사, 그리고 유통, 마케팅, 그 음원이 완성되고 나서 아티스트한테 어떻게 접목이 될지, 어떻게 무대를 연출할지, 뮤비는 어떻게 찍을지 뭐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다 배우는 시간이었어.
응. 응. 아, 나도 배워보고 싶다.
음. 너 방탄소년단 아미라고 했잖아. 방탄소년단 어떤 모습이 그렇게 좋은 거야?
그냥 좋지. 사진이나 영상 그냥 보고 있으면 그 순간만큼은 진짜 행복해.
어. 공감하도록 노력해볼게 나도.
어떻게 공감이 안 돼? 오빠 청년취업아카데미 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?
사내 연애라고 해야 되나?
진짜?
나는 이제 경험은 못했고 얘기를 들었는데 경험은 못했고 아쉽게도 그런 것들은 있었어.
아, 경험을 못 하셨구나. 아쉽게도.
이제 연습생 친구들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데뷔를 한 거잖아.
어,
그 모습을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긴 했어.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면서 내가 이것까지 해봤다.
응. 아이돌이 너무 되고 싶어서 아프다고 하고 몰래 갔지. 열심히 공부하겠다는 조건으로 딱 일탈 같은 거.
어, 일탈 그 이후로 성적이 좀 올랐어?
어. <laughs> 청년 취업 아카데미에 대해서 자세하게 더 알려줄 수 있어?
청년취업 아카데미가 기업, 사업주, 그리고 단체, 대학, 그리고 훈련기관과 대학이랑 이렇게 협업을 하는 거래.
응. 응. 음.
그래서 이게 우수기업이 요구하는 직무 역량을 기반으로 교육과정을 설계하고, 그리고 이제 청년취업 아카데미에서 그 교육과정을 제공을 해주고, 그리고 협업기업과의 취업을 연계해주는 프로그램인데, 이게 단기, 장기, 창직 과정 이렇게 세 개 나눠져 있어.
오.
그래서 세 개마다 교육 이수 시간이 다른데, 단기 과정 같은 경우는 300시간 이내로 교육이 진행되니까 그런 건 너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거야. 청년 취업 아카데미 어때?
어, 진짜 오빠 말 들어보니까 나도 꼭 해보고 싶어.
그럼 우리 그 방탄소년단이 있는 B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이제 취직해서 보는 걸로.
아, 좋아.
짠!
짠.
아, 이런 거 같아. 유지하고.
차.